좀 뭐 가볍게는 제가 어머니한테 선물을 하나 드리, 드리고 싶었어요. 이렇게 방송 나와서 즐거움을 좀 드리고 싶었고, 또 다른 갈증은 제가 하는 노래들을 더 많은 분들이 들었을 때 어떤 반응일까 궁금함이 있었어요. 네. 제일 두려웠던 것이 첫 무대였던 것 같아요. 네. 음, 저희 팀원들과 팀 미션 하면서 정신적으로 막 육체적으로 힘들지만 또 상대적으로 행복해요. 네. 그러면 당연히 들어주신 분들이 이렇게 피드백 주실 때가 좋죠. 아, 그래요? 제가 잘 안 봐가지고 몰랐어요. 예. 그 송은이 그분이 저보다 더, 더 동안이시잖아요. 예쁘시잖아요. 그래서 저는 불만 하나도 없어요. 은희 아직은 좋아요, 저는. 예. <laughs> 제가 미련이라는 노래도 불렀었고, 놀라는 분 중에 한 분이 신중현 선생님이신데요. 엄청 오래된 노래인데 멜로디가 너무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아요. 그래서 그걸 제가 저만의 시간일 때 제가 찾아보는 노래들 중에 하나입니다. 그 여러분들한테도 한번 권해드리고 싶어요. 아, 최근에는요, 달리기를 시작했어요. 거기에 좀 취미가 생겨서 러닝할 때 쓸 수 있는 마스크, 핸드폰 넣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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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고 뛸 수 있는 이, 아시죠? 이거, 예. 옷! <laughs> 웃기죠? 러닝복, 뭐 러닝화 이런 거에 지금 엄청 취, 재미, 재미를 느끼고 있어요. 생각을 안 해봤는데 일 위를 하면 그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듣고 싶은 노래들로 공연하는 거? 그 감사한 마음으로 관객들을 위한 콘서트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 예.